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 뉴스입니다. 오늘 오전 경기도 안성시와 천안 경계 지역에 있는 서울 세종 고속도로 공사 현장에서 교각 상판 공사 중 구조물이 무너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네 명이 숨지고 여섯 명이 다쳤습니다. 첫 소식 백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속도로 교각 위 상판 설치 공사가 한창입니다. 상판 위 기계가 움직이는가 싶더니 하얀 철제빔이 도미노처럼 쓰러지며 무너져 내립니다. 무너져 내린 교각 상판 철 구조물은 오십이 미터 아래 바닥으로 순식간에 추락했습니다. 불과 수십 미터 떨어진 인근 마을에서 굉음이 들릴 정도였습니다.
발파 현장처럼 굉음이 나가지고 여기까지 나갔어요. 그랬더니 이미 무너져서 연기가 꽉 찬 거예요. 다리 밑에는 두 사람이 쓰러져 있고.
사고가 난 건 오늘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쯤 경기도 안성시 서운면으로 천안시 입장면과 경계 지역입니다. 사고는 런처라고 불리는 크레인을 이용해 교각 상판을 지지하는 구조물인 빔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거로 추정됩니다. 사고로 작업자 열 명이 매몰되자 소방당국이 국가소방동원령을 발령하고 네 시간 반 동안 현장에서 구조 작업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끝내 작업자 네 명이 숨졌고 다섯 명 중상, 한 명이 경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중상자 중 세 명은 소방헬기로 병원에 긴급 이송되기도 했습니다. 작업자 중 일곱 명은 내국인, 세 명은 중국 국적으로 파악됐습니다. 안전사고 우려에 주변 도로는 통제됐고 인근 마을 주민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마을 올라가는 옆에도 지금 현장이 있어요. 안면에 사람도 있고 그리고 아, 동네 아주머니들이고 다 충격이죠.
고용노동부는 현장 전체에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리고 근로감독관을 현장에 투입해 산업안전보건법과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도 전담 수사팀을 꾸리고 현장 감식과 관계자 조사 등을 통해 정확한 사고 원인을 규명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이번 사고는 교각 위에 상판을 올리는 작업을 하던 중 발생했습니다. 노동청은 공사가 진행 중이던 구간 전체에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리고 사고 원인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계속해서 이영경 기자입니다.
사고가 난 곳은 서울 세종고속도로 천안 안성 공사 구간입니다. 도로를 놓기 위해 약 오십 미터 높이의 교각 위에 이백이십 미터에 걸쳐 상판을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고는 먼저 상행선 구간에 철제 빔을 올리고 하행선 작업을 위해 중장비를 옮기던 중 철제빔 다섯 개가 이탈하면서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당시 교각 위에서 작업 중이던 작업자 열 명이 숨지거나 다쳤는데 두 명은 상판이 제대로 설치됐는지 확인하고 있었고 나머지 여덟 명은 상판 설치 작업을 돕다가 추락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양쪽에 분산돼 가지고 작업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제 추락을 한 것 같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는 경기도 구리에서 안성까지 수도권 구간은 올해 일월 일일 우선 부분 개통했고 나머지 안성부터 세종 구간은 내년 십이월 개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당초 이천이십사 년 개통이 목표였지만 확장을 위한 설계 변경 등으로 한 차례 미뤄진 상태입니다. 시공사 측이 밝힌 지난달 말 기준 구공구의 공정률은 육십 퍼센트로 절반을 넘긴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고로 고용노동청은 공사가 진행 중이던 구공구 사 점 일 킬로미터 구간 전체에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안전조치가 이행될 때까지 작업 중지 상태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 내년 말 예정이던 고속도로 개통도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이연경입니다.
오늘 새벽 여섯 시 이십 분쯤 아산시 영인면의 한 도로에서 이십오 인승 통근버스가 덤프트럭을 들이받아 버스기사와 승객, 화물차 운전자 등 열한 명이 다쳤습니다. 이 가운데 버스에 타고 있던 오십 대 여성 승객 한 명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통근버스 승객들은 아산의 한 자동차 부품 제조회사 직원들로 사고 당시 출근 중이었으며 경찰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서산 대산 석유화학단지 내 일부 공장에 전기가 끊겨 업체 두 곳의 가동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멈춘 설비에 투입된 원료를 태워 소진하면서 검은 연기가 일대를 뒤덮었습니다. 박병준 기자입니다.
석유화학 공장 굴뚝에서 화염과 함께 검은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일대 하늘은 먹구름이 낀 듯 흐려졌습니다. 정전으로 설비가 멈추자 안에 있던 내부 원료를 강제로 태워 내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저 안에 한번 들어가 봤더니 저 검은 연기가, 제가 이제 도시락 배달을 하고 있는데 이 도시락에 위에 까맣게 매연이 막 다 내려앉을 정도로 심각하더라고요.
서산 대산 석유화학단지 내 엘지화학과 롯데케미칼 공장에 전력 공급이 끊긴 건 오전 아홉 시 반쯤. 이 여파로 두 공장 가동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공장 측은 비상전력을 가동했지만 안전 등 핵심 설비에만 전기가 공급되면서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석유화학 원료를 태웠다고 설명했습니다.
공급이 안 돼가지고 지금 현재 있는 라인 해오는 과정이거든요. 그 라인에 그 굳으면은 설비가 손상이 입잖아요.
전기 공급은 두 시간 만에 재개됐지만 매연이 오후까지 이어지면서 주민들은 종일 안심하지 못했습니다.
까만 연기로 인해 가지고도 주민들이 좀 불안에 떨고 있고 좀 혐오스럽기도 하고 방향, 방향이 바뀌게 되면은 우리 지역에 또 피해를 많이 보지 않을까.
엘지와 롯데 측에 전기와 열 에너지를 공급하는 전기 사업자 측이 정전 원인 조사에 나선 가운데 이 피해 공장이 정상 가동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일과 관련해 금강유역환경청은 주변 대기에서 유해 물질 관련 특이한 검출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박병준입니다.
노조 파업에 대응하기 위한 현대제철 당진제철소의 부분 직장 폐쇄가 이틀째 이어지는 가운데 사측이 파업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서강현 현대제철 사장은 담화문을 내고 파업으로 인한 생산 차질은 모두에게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남길 것이라며 교섭을 조속히 마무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현대제철은 임금 교섭 이견에 따른 노조 파업으로 생산 일정을 확보하기 어렵다며 어제 낮 열두 시부터 당진제철소 냉연공장에 대한 부분 직장 폐쇄에 들어가 노조가 파업을 철회하고 업무에 복귀할 때까지 폐쇄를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속 집행 정지 상태로 공주에서 전자발찌를 끊고 도주한 삼십 대 미결수의 행방이 열흘째 오리무중입니다. 도주 기간이 길어지면서 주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는데 어찌된 일인지 공개수사 전환은 고려되지 않고 있습니다. 박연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누나 결혼식을 이유로 법원에서 구속집행정지를 받아 지난 십사일 외출한 삼십 대 미결수. 복귀일인 십육일 새벽 공주의 한 야산에 전자발찌를 버리고 도주한 지 열흘째지만 여전히 행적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은 미결수가 지인의 차를 타고 공주의 한 야산을 거쳐 이 차 도주 장소로 이동한 것까지는 확인했지만 이후 행적에 대해서는 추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도주가 장기화하며 도피자금 마련 등을 위한 추가 범죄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외출할 때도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 얼굴 보면서 좀 흠칫흠칫 놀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경찰은 수사 주체가 아닌데다 미결수에게 도주죄를 적용할 수 없어 검거 동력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사건 발생 당일 사십여 명이 투입된 것과 달리 현재는 경찰 한 개 팀 소수의 인원만 미결수를 쫓고 있습니다. 수사 주체인 수원고검도 공개수사 전환 등의 조치는 검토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금전을 노리는 범죄라든지 또 이 차 범죄 또는 이 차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기 때문에 공개수사로 전환을 하고 지명수배를 내려서.
도주 미결수가 강력범죄로 일 심에서 유죄를 받고 상급심을 진행 중이었던 만큼 수사기관 간 긴밀한 공조와 발빠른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박연선입니다.
민선 일 기 초대 대전시장을 역임한 홍선기 전 대전시장이 오늘 여든아홉 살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홍 전 시장은 칠 급 공무원으로 공직생활을 시작해 관선 시절 대전시장과 충남도지사 등을 지냈습니다. 이후 자유민주연합 소속으로 정계에 입문해 민선 일 기와 이 기 대전시장을 역임했습니다.
보령 해경은 김양식의 사용이 금지된 염산인 무기산을 보관한 혐의로 육십 대 여성 A씨와 오십 대 여성 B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해경은 어제 저녁 서천 마량진항에 계류 중인 선박과 인근 차량에 무기산이 실려있다는 신고를 받고 현장을 확인한 결과 이십 리터 용량의 무기산 용기가 A씨 선박에서 여든 개, B씨 차량에서 스물아홉 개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